안녕하세요. 지영쌤입니다. 오늘은 ABC 둥이들과 함께 서원대학교에 있는 학과 체험을 하러 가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어떤 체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럼 한번 함께 가볼까요? 네, 저희 또 이렇게 어딘가에 도착을 해봤는데요. 여기가 혹시 어딘지 아시나요?
서원대학교요.
네, 서원대학교죠. 서원대학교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청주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하는 체험 중에 혹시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저는 평소에 해볼 수 없는 경험이라서 칵테일 조주 체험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오.
저는 기내에서 직접 기내 방송문을 읽어볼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가장 기대가 됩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칵테일 조주하는 체험 시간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저도 체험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체험장에 가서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저희는 이제 서원대에 무사히 도착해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요. 이제 학과 체험을 도와주실 우리 선배님들을 한번 모셔보려고 해요. 선배님들을 한번 불러볼까요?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5학년도 13대 학생회 부학회장을 맡게 된 2, 3학번 이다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13대 학생회에서 예비역 회장을 맡고 있는 21학번 김지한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원대학교 항공관광학과 홍보부원을 맡고 있는 최한지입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서원대학교 항공관광학과 우리 학과의 장점 한 가지씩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저희 학교는 첫 번째로 실습이 굉장히 장점인데요. 롯데호텔 제주, 신라호텔 서울, 그리고 곤지암 리조트 등 굉장히 다양한 곳으로 실습을 나가고 있고, 특히 비교적 빠른 시일인 1학년 2학기 때부터 실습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어학연수인데요. 저희는 호주, 뉴질랜드, 미국, 영국으로 이렇게 연수를 나가고 있습니다.
4+1이라고 해서 1년 동안 교환학생을 갈 수도 있고요. 방학 동안 단기로 한 달 동안 그곳에서 지내고 올 수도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뉴질랜드를 실제로 다녀왔는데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토익 만점을 보유하신 전공 교수님 한 분과 중국 동방항공에서 근무하셨던 중국어 전공 과목 교수님 수업 아래 중국어 HSK 자격증, 토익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요. 와인 소믈리에 자격증, BLS provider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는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아시아나, 대한항공, 제주항공, 티웨이 등 이렇게 많은 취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희는 에어로케이 신입 승무원분들이 저희 학교에서 교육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조금 있으면 또 친구들이 학과 체험을 또 하게 될 텐데 응원의 말씀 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면접 보시는 26학번 학생들 면접 잘 보시고 다 내년에 서원항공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픈캠퍼스 저희 학생회가 많이 준비한 만큼 재밌게 주도를 할 테니까 잘 안전하게 잘 따라와 주시고 나중에 서원대학교에서 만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실제로 서원항공에 입학하게 되면 수업하게 될 많은 것들을 오늘 짧게나마 체험하고 갈 수 있으니까 열심히 참여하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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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사람은 서원대학교 항공관광학과에서 주최하는 서원 에어라인 오픈캠퍼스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자, 오늘 서원대학교 학과 체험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 소감 어땠는지 한마디씩 얘기해 줄 수 있나요?
네, 저는 학과 체험을 처음 오게 되었는데 먼저 칵테일 체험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여기 서원대학교 재학생 선배님 분께서 직접 만드신 칵테일을 처음으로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직접 기내에서 체험도 해보고 그 기내 방송문 읽어봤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CPR이랑 기내 방송 실습이랑 칵테일 제조 실습을 해봤는데 기내 방송 실습을 읽을 때 진짜 재밌었고 칵테일 만드는 게 생각보다 힘들어서 놀랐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서원대학교 항공관광학과의 실습을 나오게 되었는데요. 네, 너무 마무리를 잘해서 너무 다행이고 기쁩니다. 다음에는 또 어떤 학교를 찾아가게 될지 또 기대가 너무 되는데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우리. 안녕!